먼저 계약자유 제한의 의미입니다. 계약자유의 원칙, 우리가 바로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던 계약자유의 원칙, 이것이 우리 민법의 아주 큰 대원칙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. 이것이 불변의, 아무도 이 부분을 계약자유의 원칙은 끝까지 지켜줘야 된다. 물론 맞는 말입니다. 그 원칙은 지켜줘야 됩니다. 일정한 경우에 원칙에 대한 예외가 있을 수 있다는 점 항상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이것이 불변의 절대적인 명제인가? 그렇지는 않다는 점에서 우리가 뒷부분 제한에 관련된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 계약의 자유를 제한하는 여러 법령들이 증가한 것을, 그런 현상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. 필요한 경우에 제한이 가능하다는 그 의미를 이 법령 속에서 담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첫 번째, 특별법, 여러 가지 특별법에 의해서 제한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계약 체결의 자유가 제한되는 경우를 먼저 살펴보면 두 가지, 공익적 독점 기업의 경우 이러한 제한이 있고, 또 공공적, 공익적 직무 담당자에게 일정한 경우 특별법에 의해서 계약 체결의 자유가 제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우편, 통신, 운송, 수도, 전기, 가스. 대개 우리 시민들이 생활할 때 아주 필요 불가결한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 그런 계약의 내용이겠죠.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당한 이유 없이 그 사업자가 급부 제공을 거절하는 것이 어렵습니다. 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제한하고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 관련 조문들에서 이와 같은 내용들을 담고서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. 또 공공적, 공익적 직무를 담당하는 사람들, 대개 공증인이라든지 집행관, 법무사, 행정사, 여기까지, 그리고 또 의사, 치과의사, 여러 이제 의료인들이죠. 한약사, 이 정도 전부 다 이런 공공적, 공익적 직무를 담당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사람들에게 치료를 받으러 온다든지 아니면 일정한 그 업무를 이렇게 위임하는 경우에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이 직무집행을 거절하는 것이 불가능하도록 이렇게 특별법에 의해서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. 해당 그 특별법에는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특별법에 의해서 제한이 되는 경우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고요. 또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에 따라서 자동차를 보유한 사람, 이 사람은 책임보험 계약, 이것을 꼭 체결을 해야 됩니다. 이거 이제 여러분이 잘 아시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, 책임보험, 이것은 강제로 체결이 강제되고 있다는 거죠. 다음 생각해 볼 문제로 관계 법률에 의해서 부과된 체약 의무에 반해서 우리가 방금 살펴보았죠. 일정한 경우에 그 사업자와 그 이 계약 체결을 원하는 이 사람들 사이에 이 체약 의무가 있는데 이것에 반해서 계약 체결을 거절했다고 한다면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되는가? 내 입장에서는 계약을 체결하고 싶은데 상대방이 계약 체결을 하지 않겠다 이렇게 하는 경우, 이 경우에 이제 어떻게 될 것인가? 이렇게 우리가 방금 살펴보았던 특별법에 따라서 계약을 체결해야 된다고 이렇게.